재테크나 경제 공부를 시작할 때에 가장 먼저 접근하는 것은 독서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재테크 독서를 같은 주제로 열 권씩만 읽어보아도 어느 정도 그 주제에 대해 통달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문제죠. 하루 이십사 시간 한정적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한정적인 시간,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못 먹는데 도대체 언제 책을 읽으라는 말인가요? 비법은 바로 속독에 있습니다. 원래 속도보다 세 배로 빨리 읽을 수 있는 속독법에 관한 책을 오늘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랜만입니다. 작가님들, 아르노입니다. 오랜만에 그림이 아닌 책으로 인사드리는데요. 채널의 다각화를 위해서 이런저런 고민을 하다가 그림이 아닌 독서의 취미를 활용하고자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뵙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지은이부터 같이 보시죠. 지은이는 쓰노다 가즈마사입니다. 학창시절에는 국어 성적이 낮고 성인이 되도록 책과 담을 쌓고 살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어른이 되고 나서 아파트의 대출금을 갚기 위해서 투자 공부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투자 공부를 함에 따라서 독서를 하게 되었고, 독서를 많이 하게 됨에 따라 속독법을 익혔다고 하는데요. 일단은 목적이 생겼어요. 목적이 생겼고, 그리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는지 스스로 찾아 나서다 보니까 속독법을 익히게 되었고, 그리고 그래서 공부하다 보니까 책도 하-, 쓰게 되었고 강의도 하게 된 저자입니다. 이제 속독은 책 읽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뭐 어떤 분들은 문장 문장 하나하나를 기억하면서 메모하면서 뭐 쉽게 쉽게 넘-, 장을 넘어가지 않고 좀 점을 찍다시피 책을 읽는 분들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이제 빨리빨리 읽으면서 좀 반복적으로 책을 읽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좀 속독에 관련된 책이다 보니까 어, 나와는 상관이 없어 라고 하시겠지만, 이제 어, 속독에 원래, 속독, 원래 속독을 하시던 분들에게는 아, 내가 했던 내용에 대한 반복일 수도 있고요. 속독을 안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길을 좀 설명해 드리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뭐, 아, 이런 길도 있구나, 이렇게 속독을 하는 거구나 라고 아실 수도 있고, 맞으면 또 나한테 흡수를 해서 내 새로운 습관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일단 목, 어, 프롤로그부터 설명을 같이 읽어볼게요. 제가 책을 읽을 때 프롤로그부터 읽는 이유는 여기에 작가의 생각이 다 담겨 있고요. 그리고 각 장이 어떤, 뭐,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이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책을 읽기 전에 보통 숲을 본다고 하죠. 숲을 보는데 되게 도움이 되는 문단들입니다. 이제 인상 깊은 문단들 같이 읽으면서 제가 받았던 인사이트 같이 공유 드릴게요.
이런 글이 나옵니다. 나는 학창시절 전혀 책을 읽지 않았다. 국어 성적은 하위권에서 찾는 것이 빠를 정도로 못했기 때문에 졸업한 후에 책을 읽으려고 하면 학교에서 억지로 국어 공부를 한 기억에 진절머리가 나곤 했다. 게다가 인터넷이 널리 보급되어 모르는 것이 있으면 바로 검색할 수 있는 환경이 되면서 내가 책을 읽는 일은 평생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랬던 내가 지금 속독 분야의 최고가 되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글쓴이는 명확, 명확한 목표를 설정했고 꾸준한 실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평범한 사람이 속독법을 익히게 되었고 책까지 이렇게 쓰게 되었죠. 그리고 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천천히 꼼꼼히 읽는다고 해도 책의 내용을 전부 기억할 수는 없다. 더불어 저자의 지혜를 자신의 기술로 바꾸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반면에 빨리 읽으면 정보를 빠르게 습득하고 깨달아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으므로 자신이 성장하는 계기를 만들 수 있다. 속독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이제 속독을 하다 보면 핵심을 추출하는 능력도 배양이 되게 됩니다. 그럼 이 속독과 핵심을 추출하는 능력이 합쳐지면은 자신의 성장을 이루게 되는 거죠. 제가 아까 프롤로그를 읽어봐야 되는 이유를 설명을 드리는데요. 여기 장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이 됩니다. 일단 책이 이렇게 장에 대한 설명을 보게 되면 책을 보다 쉽게 읽으실 수 있어요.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아니까. 어, 육 장에는 일단은 뭐 사례가 나와요. 이 저자님이 가르치신 분들의 제자들이 어떻게 속독을 적용했고 어떻게 발전했는지 사례인데, 제가 쭉 읽어보니까 그닥 뭐 도움되는 인사이트들은 없어가지고 요 사례는 조금 스킵할까 합니다. 일 장에서는 속독의 본질을 알려주고요. 이 장에서는 직장인을 위한 독서법을 공개한다고 하는데, 이 직장인이라고 한정했지만 결국에 한정적인 시, 시간을 사는 어떤 현대인들은 모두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독서법을 하는지 알 수 있고요. 이 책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삼 장입니다. 삼 장이 이제 저자분이 한 권의 책을 빠른 속도로 읽는 노하우를 소개해드려서 거기에 대한 주요 스킬들을 공유해 드릴 거고요. 사 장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속독을 활용해서 정보 수집을 능력을 키우는 방법, 그리고 오 장에는 어, 이러한 가치를 최대화해서 나만의 기술로 바꾸는 방법인데 그냥 사 장의 연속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이 책을 통해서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요, 이런 식으로 평생 활용할 독서법을 익히길 바랍니다 라고 여기 독자에게 바라는 거를 써 있는데요. 결국 이게 목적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장은 본질, 그리고 이 장은 직장인 독서법, 삼 장은 속독 노하우, 사 장은 속독을 활용한 정보 수집, 오 장은 나만의 기술, 그 작가님의 기술이죠. 그리고 육 장은 속독을 활용한 사례가 나오게 됩니다. 일 장부터 같이 읽어보시죠.
일 장에는 아까 속독의 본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다고 했는데 천천히 읽는 것보다는 빨리 읽는 것이 정답이라고 나와 있어요. 물론 뭐 책에 읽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속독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아, 이런 방법이 있구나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천천히 제대로 읽으면 이해도는 올라가지만 머리에 남아있는 정보량과는 관계가 없다고 글쓴이는 말하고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읽는, 읽을수록 머리에 남는 정보량이 늘어난다. 빨리 반복해서 읽음으로써 머릿속에 더 많은 내용을 저장한다. 천천히 읽어도 백 퍼센트 기억할 수 없기 때문에 오히려 빨리 여러 번 읽는 것이 효율적이다. 어, 결국 빨리 읽는 것에서 한 번, 속독을 통해서 한 번 읽는 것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빨리 읽었다면 두세 번을 빨, 더 읽어서 더 이게 장기 기억력으로 갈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뭐 공부하실 때에 반복 학습한다고 하잖아요. 그것과 일맥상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책 전체를 훑어본 다음에 다시 앞부분부터 반복해서 읽으면 된다. 이렇게 하면 이해하기 어려운 전반부의 내용과 결론인 방법을 관련 지으면서 읽기 때문에 내용을 이해하기 쉽-, 쉽다. 이제 숲을 보고 나무를 보는 거죠. 강의를 뭐 대학교나 뭐 이런 뭐 인터넷 강의나 강의를 들으실 때도 처음에는 강의 내용이 되게 어려울 거예요. 왜냐면 내가 처음 익히거나 처음 보는 내용이다 보니까. 근데 이제 계속 듣다 보면은 장이 장에 거듭할수록 어, 기본의 지식을 활용하거나 아니면 제 지식이 들으면서 쌓이기 때문에 조금 차후에 배우는 내용들과 결합돼서 처음 보는 내용이 이해가 되게 수월한 경험을 하시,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 내용에 일맥상통하는 내용으로서 이제 계속해서 이해 안 돼도 처음 이게 읽다 보면은 지식이 쌓여서 이해도가 조금 올라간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 책에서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공식이 하나 나오는데요. 그걸 바로 책 곱하기 환경 곱하기 경험입니다. 그게 이해력이라는 거죠. 책 본문 같이 읽어보실게요. 행동하기 전에 다시 책을 한번 책을 읽으면 전에 놓쳤던 문장이 눈에 들어온 경우가 많다. 처음 읽었을 때와 환경과 경험이 달라졌기 때문이다. 또 책을 다시 읽으면 문장의 낱낱에 글자가 아니라 이미지화 할 수, 이미지화 할 수 있게 되면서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거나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된다. 이렇게 얻은 지혜를 행동에 반영하면 주변의 환경이나 경험치가 더 크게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다. 이처럼 책 곱하기 환경 곱하기 경험은 이해력이다 라는 독서의 방정식을 파악하고 각각의 요소를 발전시킨다. 이를 통해 현재 직면한 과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고 자기개발의 폭을 넓힐 수 있다.
그 책 곱하기 환경 곱하기 경험이란 게 결국 책 내용을 활용할 수 있는 환경에 놓이게 되고 그거를 뭐 활용하는 경험을 하게 되면은 이해력이 더 올라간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뭐 책을 읽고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제 화-, 이거를 활용하고 이거, 이런 경험을 하다 보면 이해력이 더 높아진다는 겁니다. 어, 일례로 이제 게임 매뉴얼이 하나 나오는데요. 요 문장이 되게 인사이트가 좋더라고요. 책을 다시 읽으면 환경이나 경험의 변화로 인해 행동하기 전에는 알지 못했던 문장을 발견하게 된다. 더 많은 기회가 눈에 띄고 지혜를 만들어낼 수 있다. 네. 이제 속독의 본질의 일 장을 계속 설명을 드리는데 속독 습관의 확장에 대한 문, 글이 나와가지고 같이 읽어볼게요. 어, 빨리 읽는 것이 습관화, 습관이 되면 시간 감각이 예리해진다. 책을 빨리 읽으려고 하면 시간을 의식할 수밖에 없다. 책을 읽을 때는 물론이고 일을 하는 시간과 일상생활에서의 자투리 시간도 잘 활용하게 된다. 같은 시간을 들여도 생산성이 더 높아야 하지 않을까라든가 전철을 기다리는 동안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등의 시간을 효율적, 효과적으로 활용하려는 생각을 의식적으로 하게 된다. 이런 생각이 책 곱하기 환경 곱하기 경험의 요소를 높이고 시간을 활용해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실행력을 높인다. 제가 지금 이 책을 읽기 전부터 좀 책을 좀 많이 읽다 보니까 이게 속독의 스킬인지 몰랐는데 나름 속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뭐 친구들을 기다리는 시간이나 뭐 지하철을 타고 가는 시간을 되게 짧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책을 꺼내서 읽게 됩니다. 그렇다는 말은 독서에 대해 되게 가볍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되게 빨리 빨리 읽을 수 있으니까 한 일 분이 있더라도 나는 책을 읽을 수 있어 라는 어떤 자신감, 그리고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들이 때문에서 그런지 몰라도 책을 그때그때 커가지고 되게 짜투리 시간을 되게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문장이 제 어떤 경험과 그렇게 연결이 되었고요. 그래서 일 장을 총 정리하게 되면은 책 읽는 방법을 업그레이드 한다라는 거예요. 보-, 속독의 본질이죠. 일 단계는 책의 내용을 자신에 대입한다. 문제 해결을 위해 행동하는 이미지를 더욱 선명하게 그리면서 책을 읽을 수 있다. 아, 이러한 내용은 이렇게 활용하면 되겠다. 그렇게 연결하는 거죠. 그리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통해 불안감이 해소되어 행동으로 옮기는 실행력이 오른다. 굳이 뭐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 않아도 책을 빨리빨리 읽을 수, 읽을 수 있으니까 되게 쉽게 독서라는 거를 실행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책 곱하기 환경 곱하기 이 경험이 결국 이해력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 단계는 빠른 속도로 책을 읽는 거예요. 실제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뭐 지하철에서 잠깐 책을 꺼내거나 하는 독서가 되게 담벼락이 되게 낮아지는 거죠. 그리고 삼 단계는 책 한 권을 다 읽는 거예요. 집중력이 떨어지기 전에 한 권을 다 읽는 거고, 지금까지 꺼려했던 책을 읽을 수 있고 책 내용을 제대로 기억하게 됩니다. 이제 제대로 기억하게 되는 건 반복해서 책을 읽다 보니까 좀 반복학습의 효과죠. 어, 책을 한 권을 다 읽는다는 것은 어찌 보면 지금 요즘 독서를 안 하시는 분들은 되게, 되게 까마득한 목표일 수 있어요. 근데 한두 권 이렇게 읽다 보면은 이 micro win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사소한 승리인데 이 사소한 승리가 쌓이다 보면은 나중에 되게 큰 승리도 이룰 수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되게 별거 아닌 것처럼 이제 책 한 권을 읽는 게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이런 게 쌓이다 보면은 나중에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신감까지 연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사 단계는요, 시간 감각이 예리해집니다. 속독의 확장이죠. 시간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의식이 생깁니다. 시간을 활용해 실제 행동으로 옮기고 또 정신적 측면에서 여유가 생기는 거죠. 어, 일단 뭐 시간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책을 펼치고 보는 거예요. 일단. 예. 그래서 책을 빨리 읽으면 결과적으로 잘 기억할 수 있고요. 당면한 문제와 과제를 해결하면서 자신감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일 장의 속독의 본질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직장인 독서법, 그리고 실제로 독서법을 어떻게 활용하고 속독법을 어떻게 활용하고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아르노였습니다. 감사합니다.